네, 정할 시간 되었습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수요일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81장 찬양드리겠습니다. 나 캄캄한 밤 죄의 길에 방황했으나 주 크신 사랑 비칠 때 곧 어둠 떠났네. 사랑의 빛 오늘 내 맘에 사랑의 빛 항상 있도다. 내가 예수 믿고 죄짐 벗은 후 마음속에 항상 그 빛 있도다. 저 검은 구름 하늘 덮고 풍랑이 일어나 온 세상 캄캄하여도 내 맘에 빛 있네. 사랑의 빛 오늘 내 맘에 사랑의 빛 항상 있도다. 내가 예수 믿고 죄짐 벗은 후 마음속에 항상 그 빛 있도다. 나 빛 가운데 행할 때에 주 함께하니 이 어두운 세상 등지고 나 전진하리라. 사랑의 빛 오늘 내 맘에 사랑의 빛 항상 있도다. 내가 예수 믿고 죄짐 벗은 후 마음속에 항상 그 빛 있도다.
넓게 퍼진 저 들판을 지나갈 때에
영광스런 그 열매 다 전진하겠네. 사랑의 빛 오늘 내 맘에 사랑의 빛 항상 있도다. 내가 예수 믿고 죄짐 벗은 후 마음속에 항상 그 빛 있도다. 나 잠시 후에 영광의 빛 내게 비칠 때 그 영광스런 주 얼굴 나 친히 뵙겠네. 사랑의 빛 오늘 내 맘에 사랑의 빛 항상 있도다. 내가 예수 믿고 짐 벗은 후 마음속에 항상 그 빛 있도다.
죄짐
아멘. 예, 우리가 어떠하든지 간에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가운데 여전히 충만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그 생명의 빛 의지하여 또 마음껏 사랑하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그러하시다라고 하시는 그 삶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삶을 살아낼 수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4장 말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고린도후서 4장은 유명한 말씀이 <coughs> 되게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특별히 오늘 본문 안에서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은 주일날 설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내일의 나하고 그리고 한 10년 후에 나하고는 다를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중요한 건 오늘의 나하고 내일의 나하고가 달라야 돼요. 그죠? 오늘의 나보다는 내일의 내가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하나님 앞에서 더 지혜롭고 더 사랑스러워야 되겠죠? 예, 예수님 그 어렸을 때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키가 자랄수록, 그러니까 그거는 오늘, 내일, 내일 뭐 이렇게 시간이 흐른다는 얘기잖아요.
네.
이럴수록 사람들과 하나님 이 앞에서 사랑스럽고 지혜가 더하여지시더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나와 내일의 나가 분명히 다르면 그 다른 만큼의 어떤 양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질도 있을 거고 양도 있을 것인데 내일의 나보다 그리고 한 달 후에, 1년 후에, 10년 후에 내 모습은 더 온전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런데 이게 시간이 흐름이잖아요.
예.
그래서 오늘의 나는 계속 뭐 하겠습니까? 쇠퇴해 가겠죠. 그러나 그 내일의 나는 하나님 앞에서 더 생명력이 왕성하여서 그 <coughs> 하나님 나라의 삶을 온전하게 더 많이 살아내고 누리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육신이 쇠해져 가는 것에 대하여서 슬퍼하지 마라, 낭망하지 말고 상심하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세상의 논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뭘 하나를 잃게 되어지면 그 잃은 것 자리에 새로운 것이 주어지게 되어져 있단 말이에요.
네.
예, 모든 걸 다 가질 수가 없습니다. 모든 거 다 갖고 싶으시면 빨리 천국 가시면 돼요. 예, 근데 또 아직 천국 가고 싶지는 않으시잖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세상의 논리를 갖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새롭게 나가시는지, 새로운 것을 채워가시는지에 대하여서 눈 뜨고 그것을 사모하면 되겠다라는 이야기인 거죠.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비를 힘입어서 이 직분을 맡고 있으니 낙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부끄러워서 드러내지 못한 일들을 배격하였습니다. 우리는 간교하게 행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진리를 환히 드러냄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의 양심에 우리의 손을 떳떳하게 내세웁니다.
이게 어제 말씀에 계속 이어 나오겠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 뭐 그만 그러겠습니까? 예수님한테 부르심을 받은 모든 그 사도들 있잖아요. 그 사역자들은 뭐 교회가 인준해줬고 뭐 사람들이 인정해주고 이런 거 상관없이 자신들 안에 예수와 함께 했었던 그 시간들 있잖아요. 그럼으로 통하여서 변화되어진 걸 그들이 더 잘 알았다고요.
네.
본인 스스로들이 더 잘 알았단 말입니다. 예, 그것이 소위 말하는 사도성에 대한 확증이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뭐 주변 사람들이 어우 뭐 우리 사도님 뭐 하면서 뭐 이렇게 인정해주고 뭐 자랑해주고 이런 것이 아니라 내적 확신들로 그들은 그들의 삶을 살아냈다라는 것인데, 특별히 우리가 신앙하면서 집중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 2절 전반부에 보시면 우리는 부끄러워서 드러내지 못한 일들을 배격하였습니다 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거 이제 개역 개정판 성경 보면요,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이렇게 되어져 있거든요. 예, 결국 이게 우리의 온전해지는 모습인 거죠. 예, 이게 없으면 좋겠지만 숨은 부끄러움의 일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지금 우리의 내면 속에 있는 아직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에 맞지 아니하는 그 어떠한 부분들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음,
근데 하나님은 뭐 하세요? 이걸 다 들추어 내세요.
음,
예. 들추어 내가지고 그게 있으면 안 된다라고 우리를 깨닫게 해주시고 이것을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겁니까? 내 안에서, 내 삶에서 없애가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이게 하나님께서 드러내실 때는 이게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음,
예. 그러니까 내가 숨어서 이러한 그 부끄러운 일을 행하면 그건 정말 부끄러운 거죠.
예, 예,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내면에 이 숨겨져 있는 부끄러움, 아직 이게 드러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내 죄악성으로 드러나지 않았다는 얘기죠.
음,
근데 하나님께서 내 내면에 있는 그러나 곧 그렇게 악으로 죄악으로 드러날 그 어떠한 것을 내가 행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뭐 하시면, 들추어 내시면 그건 부끄러운 일이 아닌 거예요.
네, 음,
예, 그래서 빨리 뭐 하시면 됩니까? 어이, 뭐야, 내 안에 이런 게 있었네?
음,
툭 털어버리고 나아가시면 되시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네,
나뿐만 아니라 나의 그러한 변화되어지는 이 모습을 보고 있는 그 공동체의 일원들도 보면서 그것은 감사하고 기뻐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 드려야 될 것인데, 여기에 사단이 역사하면 뭐 하겠어요?
음,
저 사람이 저런 것도 있었네?
음,
당신한테 더 많아.
음,
네, 그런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포인트가 중요해요. 하나님이 들추어 내시면 그건 부끄러운 일이 아니다. 왜? 아직 그것이 뭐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죄로 나에게서 실체화되지 않았기 때문에요.
음,
예. 그래서 그걸 잘 느끼셔야 돼요.
음,
이거 뭔가 스물스물 올라오는데, 이거 뭔가 좀 이상한데, 영적 센스가 딱 발휘돼가지고 뭔가 지금 나에게서 좀 이상한 기운이 맴돈다 라고 하면 빨리 하나님께 오늘 이러한 말씀들을 딱 붙잡고, 하나님 이게 뭡니까? 예, 라고 해서 그 실상을 딱 파악하셔가지고, 하나님 이런 것이 지금 하나님께서 이런 부분을 저에게서 해결하려고 하시는군요.
음,
예, 감사하고 낯짝 엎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제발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예, 할지 못할지 다 해놓고서 두 손 두 발 다 들고 아이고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고 하지 말고, 그것이 아직 드러나기 전에 내 내면 어느 곳에 이렇게 꼭꼭 숨겨져 있는 그 부끄러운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의 중심을 보시잖아요. 하나님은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거 있으면 안 돼. 그것 때문에 너도 힘들고 그러잖아. 그랬을 때 빨리 그게 뭔지를 내 내면을 들여다보고 딱 발견하셔가지고 빨리빨리 그 하나님의 거룩함에 동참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우리의 복음이 가려 있다면 그것은 멸망하는 자들에게 가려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경우를 두고 말하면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어둡게 하여서 하나님의 형상에 그리스도의 영광을 선포하는 복음의 빛을 보지 못하게 할 것입니다.
아무리 설명해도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아니하시면 깨달아 알아 먹을 수가 없다니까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럼 이게 세상은 당연히 그러겠지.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은 당연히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제 신앙할 때에도 내가 아직 이해 안 되는 부분들이 많아요. 예, 그렇다 할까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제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좀 말이 좀 그렇지만, 예, 공략하셔가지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난 후에는 아, 그게 그런 거였지, 이렇게 깨닫게 되어 진다고요. 그래서 좀 기다릴 줄도 알아야 되고 인내할 줄도 알아야 되고 오래 참을 줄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저도 한때는 좀 그랬던 게 있었어요. 빨리빨리. 원래 우리나라 피 속에는 빨리빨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잖아요. 근데 신앙은 그렇게 빨리빨리 안 돼요. 예, 제가 보니까 제가 제 자신을 봐도 그렇더라고. 예, 그래서 기다릴 줄도 알고 인내할 줄도 알고 오래 참을 줄도 알아야 한다. 그러다 본인이 답답해서 가슴 터질 것 같으면 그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그러시더라고요, 보니까. 예. 그리고 아, 나도 빨리 저렇게 온전해지고 싶어요. 감당도 안 돼, 그 삶이. 변화되어진 삶을 감당도 못한다니까요. 예. 그래서 이렇게 남하고 비교하지 말고 하나님 안에서의 하나님의 때, 예, 그 하나님의 나를 변화시키는 그 속도에, 하나님의 속도에 맞춰서 한 발짝 한 발짝 가시는 게 진짜 속 편한 것이다.
아멘.
예, 신앙생활을 쉽게 하는 것이다. 괜히 그냥 막 주변에 신앙하시는 모습 보면서 어이, 뭐야, 왜 저긴 저렇게 되는 거야?
그거 아니잖아 나는. 그렇지 않습니까? 같이 신앙해도 그렇지 않다니까요. 그래서 늘 하나님 앞에서 그냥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저희들이 돼야지. 그냥 막 혼자 달려나가겠다고 막 달려나가시면 제가 고달파요. 네, 제가 고달파. 네, 우리 신앙을 좀 쉽게 쉽게 해야지. 안 그렇습니까? 우리는 우리 자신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선포합니다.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 자신을 여러분의 종으로 내세웁니다.
어둠 속에 빛이 비치라 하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비춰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나타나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의 빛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 이게 하나님의 속도예요.
아멘.
예, 하나님이 안 하시는데 내가 뭔 수로 하겠습니까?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깨닫게 하셔야지 우리에게 그 어떠한 나의 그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고 내가 더 진리의 깊음의 영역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 문을 안 열어주시는데 뭔 수로다가 소위 말하는 천국문을 열고 들어갈 수 있겠냐고요. 안 된다니까요. 예. 그래서 기다릴 줄 알고 인내할 줄 알고 오래 참을 줄 알고. 예. 근데 그게 하나님의 성품이지 않습니까?
네.
하나님이 우리에 대하여 얼마나 오래 참으시고 얼마나 인내하시고 얼마나 기다리셨어요. 그잖아요. 예. 예. 때때로 자기의 은혜 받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나도 빨리빨리 했으면 좋겠는데 답답해하지 마시고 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오래 기다리셨지. 예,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하여서도 좀 이렇게 기다릴 줄 아는 저희들이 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타인에 대하여서도 기다려줄 줄을 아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또 이게 은혜 받으면 이런 말씀 드리면 좀 그렇긴 해요. 은혜 받으면 이게 부작용이 하나가 있어. 예, 은혜를 받잖아요. 세상이 달라 보인다니까. 근데 세상이 달라 보이면 달라 보인 대로 죽으면 좋겠는데 거기서 또 그 티를 찾아요. 그래가지고 은혜 받은 세상 이런데 왜 니는 이런다니까요. 이게 은혜 부작용이다. 예, 은혜 부작용. 그냥 거울만 보시고 사시라. 거울에 비치는 자기의 모습만 보시고 사시라. 우리는 이 보물을 질그릇에 간직하고, 여기서 질그릇은 육체를 얘기해요.
네.
육체를 이야기함과 동시에 이 땅에서의 삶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능력은 나를 변화시키는 것이겠죠.
네.
하나님에게서 나는 것이지 우리에게서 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사방으로 죄에서도 움츠러들지 않으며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으며
박해를 당해도 버림받지 않으며 거꾸리뜸을 당해도 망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예수의 죽음 당하심을 우리 몸에 짊어지고 다닙니다. 그것은 예수의 생명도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살아있으나 예수로 말미암아 늘 몸을 죽음에 내어 맡깁니다. 그것은 예수의 생명도 또한 우리의 죽을 육신에 나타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하여 죽음은 우리에게 작용하고 생명은 여러분에게 작용합니다.
이때 당시만 해도 지금도 마찬가지겠지만 복음을 전하는데 굉장히 큰 위협들이 있었어요. 예. 그러겠죠. 왜냐하면은 지금 우리 시대하고는 좀 다르긴 해요. 고대 시대에는 다 종교 시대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소위 말하는 새로운 종교가 이렇게 생겨나게 되어지면 기존 시스템을 위협을 하는 것처럼 느낀다고요.
네.
쉽게 말하면은 우리도 막 이단들 생기면은 위협받잖아요. 신천지 막 뭐 때려잡으려고 막 혈안이잖아. 이런 것과 비슷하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복음을 이때 당시에 예수라는 복음을 전하는 것은 소위 말하는 신흥 종교를 전하는 거랑 같았었거든요. 예. 그것은 종교사회에서 기존의 시스템을 위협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예. 그러니까 당연히 위협이 따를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영어로는 resistance라고 하잖아요. 예. 뭔가를 이렇게 막 급진자들, 예. 뭔가를 막 바꿔보려고 막 이렇게 막 급하게 뭔가를 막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언제나 사회에서 위협의 대상이기도 하거든요. 그들이 아무리 전하는 것이 옳다손 치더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사회 그거를 받아들일 수가 없거든요. 그게 아무리 옳다고 하더라도, 예, 그거를 한 번에 다 받아들일 수가 없기 때문에 항상 위험 요소가 되어진단 말입니다. 근데 예수를 전한다라는 것은 그와 같았어요. 이와 같은 이 시대에는. 그래서 항상 위협이 있었고 생명의 내어줌이 있었다라는 거죠. <coughs> 몇 줄이죠? 네. 성경이 기록하기를 나는 믿었다. 그러므로 나는 말하였다 하였습니다. 우리는 그와 똑같은 믿음의 영을 가지고 있으므로 우리도 믿으며 그러므로 말합니다.
주 예수를 살리신 분이 예수와 함께 우리도 살리시고 여러분과 함께 세워주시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은 다 여러분을 그렇죠. 뭐 지금도 진짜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뭐 어제도 뭐 이제 우리 기도조 모임할 때 나눈 거지만, 나야 하나님이야, 예? 나야 교회야, 선택해. 예, 위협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 예. 하나님 안 믿는 사람이야. 당연히 그러겠죠. 마치 뭐 그를 교회에 뺏긴 것 같은 그런 이 생활의 변화, 그의 변화가 자기의 삶을 막 위협하는 겁니다. 저는 그런 모습 보면서 얼마나 그를 소유하고 있었길래, 대등한 위치나 뭐 이런 게 아니라 얼마나 그를 이렇게 소유하고 있었길래 마치 그를 뭐 하는 것처럼, 빼앗기는 것처럼 느끼냔 말이죠. 예. 저 아무리 봐도 아직까지도 진짜 죽을 때까지도 이해 안 될 거야. 아니 왜 하나님 믿는 걸 그렇게 싫어해? 하나님 믿으면은 원수도 사랑하는데 널 더 사랑할 수 있게 된다니까. 뭘 그렇게 자꾸 선택하라고 해? 그러잖아요? 예. 저 같으면 더 잘 믿어가지고 날 더 많이 사랑해줘라고 하겠다. 그러면은 그 당사자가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 내가 아직도 많이 부족하구나. 예, 절 더 잘 믿어가지고 더 사랑해 하지 않을까? 저만 이렇게 생각하나요? 아, 이해가 안 돼. 뭐 하나님 믿는다고 뭐가 잘못되고 나쁘다고. 몇 절이죠?
15절.
네. 이 모든 일은 다 여러분을 위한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은 은혜가 점점 더 많은 사람에게 퍼져서 감사하는 마음이 넘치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는 속사람은 새로워집니다.
아까는 질그릇이라고 표현했잖아요.
예.
여기서 이제 겉사람, 속사람 이렇게 얘기하네요. 다른 본문 가보면은 장막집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이 육신을, 그리고 또 이 땅의 삶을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지금 우리가 겪는 일시적 가벼운 고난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영원하고 크나큰 영광을 우리에게 이루어 줍니다.
우리는 보이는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봅니다. 보이는 것은 잠깐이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멘.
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마지막 이 말씀처럼 보지 못하는 것들을 보게 하셔서 그게 본질이고 그 진리일 거란 말이에요.
예.
예, 그 본질과 진리를 보게 하심을 통하여서 우리의 질그릇, 우리의 겉사람, 속에 있는 그 속사람을 더욱더 새롭게 하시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수요일이죠. 우리 남편 아버지들 위하여서 기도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서정원 장로님, 서대영 집사님, 김재훈 집사님, 최상현 성도님, 이세진 성도님, 박간영 성도님 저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정두원, 정세원 성도님, 벌써 5월인데 이거 빨리 이 장가들 가가지고 이번 연도에 애 낳아야 되는데.
세훈이는 내년에 간대.
아유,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입니다. 네.
두원이는 깜짝을 할 거예요.
아이고 참네. 기도하면 또 돼요. 네, 그래서 올 한해 애를 낳아야 되는데 일단 애부터 낳는 걸로. 예. 요즘에 또 우리 새로운 아이가 또 왔기 때문에 애들은 많아야 된다, 교회에.
아멘.
예. 청소년은 있으면 안 되고, 예, 골치 아프니까 애들은 많아야 된다. <laughs> 그래서 아이 감사하네. 예. 그래서 우리 정두원, 정세원 성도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박규철 씨, 전성배 씨. 박규철 씨 누구신지 아시죠?
네.
예, 우리 민선 집사님 남편 되시고 전성배 씨는 선민 성도님 남편 되시는데, 함께 신앙생활 하실 수 있도록, 함께 구원받을 수 있도록, 그래서 아름다운 가정 세워나가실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 이른 아침 하나님, 우리 남편들 또 아버지들 위하여서 기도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들의 겉사람은 쇠퇴해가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를 통하여 날마다 하나님의 생명을 더욱더 왕성하게 하심으로 속사람은 더욱더 경건해져서 하나님 그들이 바라는 것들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 보지 못하였던 것들의 그 실체를 온전히 붙잡아갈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깨닫게 해주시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들이 미처 알지 못했었던, 하나님 관심도 없었던 그 신료한 것들, 하늘의 것들 하나님에 대하여서 하나님 알려주시는 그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생명의 진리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을 허락해서 은혜 주시고, 또 하나님 각 가정 하나님, 하나님께서 소위 삼으시고 하나님께서는 그 가정을
아버지
자녀 낳게 하시며 모든 가족 구성원들이 정말 하나 되어면서 함께 사랑하고 행복하게 하나님을 산다.
아버지
하나님께 영원한 본향으로 돌아와라 하시는 하나님의 아버지여 그 아버지의 자로 부르심을 받으신 줄 믿습니다.
아버지
믿기 때문에 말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대하게 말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 고개를 질그릇에 담은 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시다 돌아가시겠습니다.